자, 오늘 여러분들 스위치봇을 더 활용적으로 쓸 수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지난번 우리가 또 이 가난 낚시터 여러분들 그 찍었죠? 이곳인데 사장님께서 번거로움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저희가 도움을 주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사장님께서 새벽에 오실 때 아주 들어오기가 좀, 어우, 제가 봐도 좀 힘들어. 아, 불 좀 미리 켰으면 좋겠어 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장치를 해준 곳을 찾아갔는데요. 저를 한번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스위치봇을 안 하고 가면 낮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두워요. 약간. 그래서 조금 힘든데, 켜져 있네 벌써. 잠시만 내가, 자, 일단 지금 여러분들 꺼져 있는, 어우, 이곳입니다. 오, 자, 이곳인데 불을 켜고, 낮인데도 불 켜지 않고 들어오면 힘들어요. 그래서 아이고, 여기 조리실입니다. 해장국을 만드는 곳인데, 자, 오늘 설치해 볼 곳은, 아우, 자, 이제 좀 켜볼게요. 제가 여기 켜겠습니다. 여기 켜겠습니다. 어우, 켜졌네요. 자, 바로 이곳입니다. 아이고, 조금 이렇게 있는데, 저희가 스위치봇을 오늘 이렇게 설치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곳인데, 특별히 이곳에는 끈을 우리 라일론 끈을 이용해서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보면은 on off 껐다 켰다 이렇게 작용이 되고 있죠. 예, 다시 한번 on. 중간 지역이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제 저를 이렇게 화면을 대각선으로 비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설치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오늘 이곳까지 가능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거의 거리로 봤을 때는 한 3m 정도, 대각선으로 한 3m, 4m 정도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켜볼게요. 여기 on 한번 갑니다. On. 자, on 들어갈게요. On 들어가면 불이 켜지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어왔나요? 오케이. 이 정도의 거리인데요. 이 정도 거리면 안 될 것 같죠? 여러분들. 자, 이제 저를 한번 비춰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이 정도 거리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잘 보이나요? 네. 그래서 다음 편에는요, 예. 저희가 이 정도의 거리를 벗어나게 되면은 이제 안 켜지는데, 다음 편에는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우리 레인보우 있죠? 레인보우 한 걸로 해갖고 연결을 해서 멀리서도 우리 사장님이 애로사항이 있대요. 사장님이 집에서 나올 때 켜고 싶다, 이런 애로사항이 있다고 하는데, 지금은 블루투스로 하기 때문에 거리가 저 정도밖에 안 되죠. 근데 와이파이 연결해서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n off 다시 off 하면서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꺼졌어. 야, 아우, 다시 한번 켤게. 자, on 갑니다. On, on. 켜졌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off, 다시 off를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Off, off, 오케이. 자, 여러분들 다음에 또 와이파이 연결을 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요, 가나안 낚시터였습니다. 많이 놀러와 주세요. 와우, 너무 좋아. 갑니다. 안녕.